Never thought I'd be 20. Now 30 seems so far away. I know I gotta make a little money, then maybe find somebody to call my own.
오, 탔어.
Ready, but I can't go back in time.
뭐 이쁜데?
It's all out of my control now.
사랑해 얘들아.
I know.
찍어줘. 응? 카메라를 찍어줘. 은비 부끄러워하니까 빨리.
양을
오늘은 어디로 가시죠?
장 보러 갈 거예요.
<gasps> 뭐 사실 거예요?
고기랑 먹을 거? 어디부터 갈까?
깻잎. 깻잎? 응, 깻잎 좋아요. 깻잎이 좋은데? 김치우동? 오케이.
여기에다가
손님들 오늘 소세지 안 필요하셔요? 오늘 완전 연말 특가로 엄청 싸게 드리는데. 네.
<laughs>
드셔보세요. 이리 오셔요. 고객님 지금. 네.
나는 광어.
나도 광어 좋아. 광기리.
광기? 와, 오, 와, 맛있겠다. 회덮밥 사갈까? 아침밥. 회덮밥.
그니까 나도 그거 생각했어. 아침 회덮밥 완전 좋은데?
겨울엔 방어를 먹어야지. 어.
광어 살까? 오, 그러자.
에드워드 송 선생님.
요리 뭐 하실 거예요? 저는 물고기. <laughs> 아니.
토시살, 살치살.
한 팩만? 지금 고기랑 고기랑 다 때려잡았어.
<laughs> 다 먹을 수 있냐? <laughs> 오늘 다 먹을 때까지 못 자는 걸로 하자.
배부르다 금지.
<laughs> 오늘도 결국 나와버린 그 단어.
맛있는데? 국물이 맛있어. 아.
근데 그렇게 많이 담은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왜 18만 원 나왔지?
고기를 많이 사서?
아, 심지어 나 그 엘포인트에서 할인 쿠폰까지 쓴 거야.
그니까.
또 우당탕탕이죠, 항상.
자, <laughs> 항상 이래.
분명 시간이 많았는데.
한 시간에 나와 있어서. 안녕. 어? 아, 제가 짖는 줄? 안녕. 어머, 어머, 어머.
오, 시골 강아지. 아, 귀여워.
안녕.
아, 귀여워.
오. <laughs> 보이네.
와, 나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 봐.
안녕.
<laughs> 개뻘 체험?
바비큐 아주.
<laughs> 왜 잘하는 거야? 왜 잘하는 거야?
아, 우리 빼고 다 차 있어. 아, 부럽다. 수영에서 오셨어요? 아, 네, 저희 건너편에서 수영하는.
예요. 이걸 필요할 때만 켜시고 식기류는 이렇게 돼 있는 기준으로 세팅이 돼 있고요.
아.
여기는 이제 냄비가 이렇게 이제 큰 냄비, 작은 냄비, 팬하고 볼하고 도마하고 TV, 커피포트, 블라인드를 올릴 때는 천천히 올리세요. 그다음에 조리기구 돼 있고 수세미 행주, 음식물 쓰레기. 저쪽 건물 끝에 가면은 그 분리수거장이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친구 때문에 다시 올 것 같아.
모히또 3개인데?
어떤 사람들이.
근데
야, 우동 왔어.
회덮밥 터졌어.
아니.
소스 샜어. 잘못 온 거. 취소한 거 왜 왔지? <laughs>
근데 웃기다.
우리 모히또 내놔요.
모히또가 생강이 돼서 왔다고요.
아, 진짜 그 뭐냐. <laughs> 맛없을 것 같아, 진짜.
쿠팡 왜 이래? 내 말이. 이상해요.
I'm not prepared for the future. So many things that I just don't know. I cut my hair, bought a new shirt, new pair of shoes, and it's time to
너무 예쁜데?
어?
go. I finally found an apartment.
야하, 하늘 미쳤어.
Signed a lease on a car this month. I can't go back to the start now. Time doesn't slow down. I'm on my own. Never thought I'd be 20. Now 30 don't seem so far away. I know I gotta make a little money, then maybe find somebody to call my own. I'm ready, but I can't go back in time. I know it's all out of my control now. I know.
<laughs> 빠지는 거 아니야, 저러다?
아, 뭐야. 아, 뭐야.
아니야, 진짜 나 잘해.
뭐야. 뭔데? <laughs> 잘하네.
아, 이게 깊이가 일자로 해야 되는데.
멀리 가야 되는데. 그럼 들어가서 던져.
염라대왕 만날 수 있대.
<laughs> 물이 깊어, 여기. 정민아, 투석기야?
인생샷 찍었어. 돌 던지는 유나.
아니, 잘 찍혔는데? <laughs> 뭐야.
<laughs> 너 뭐야?
돌멩이까지 나왔어.
너 프로야?
야, 핸드폰 좋다.
어, 야, 뽐뿌 온다.
바꾸고 싶다.
야, 나 완전 뽕 뽑고 있네.
<laughs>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귀여워, 고구마.
아, 귀여워.
그리고 고깃집에서 쓰는 비싼 비장탄을 쓰기 때문에 숯이 오래가고 고기가 맛있고.
오, 따뜻해.
어.
숯 냄새도 좋고. view도 너무 좋아요.
어?
불쇼다야, 불쇼. <laughs> 불 붙어요.
어이구.
불나요. 강유나 씨.
그녀는. 티라미수 케이크 마치 너 달콤한 티라미수 케이크.
와. 맛있는데? 맛있어. 짠.
어우, 안 괜찮은데?
<laughs> 맛없. 와.
어이? 상당히
매운탕.
맛있겠다.
맛있어. 방어 맛있어?
짠.
짠.
짠. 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우리의 추위를 녹여줄.
추워서 안으로 들어왔지만 그래도 낭만 있다.
그럼 낭만이야.
오!
오, 불 붙었다.
탔어.
어?
<laughs>
어머.
석탄. 생각보다 어려운데?
맞아, 이거 어려워.
또 탔어요.
아, 너무 매워.
<laughs> 연기. 대박. 와, 너무 맛있겠는데?
진짜.
친구 할머니가 직접 키우신 정성 가득한 고기.
와. Organic.
와, 맛있어.
오, 잘 익었다. 잘 익었다.
맛있다. 너무 평화롭고 고요하고 좋다.
Ain't worried if I'm up by the lakeside.
이쁜데?
I don't really care what we do, 'cause everything just falls by the wayside.
우와, 사랑해, 얘들아.
When I take time with you.
우리가 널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
Crazy fun wanting to chase lights. Too good to be true, but we're living our dream. Candlelight alone room, but we're still in our jeans. It's you and I.
여기다 우리 새해 소원 빌래? 오, 좋아.
Dancing inside of our room, but we're keeping up sleep like Paris in June, but we're just the street.
꺼진 불도 다시 보자니까 재밌네.
It's you and
안 찍힌다, 별 진짜 많이.
taking the good life. Dancing the good life.